자, 그럼 마코토에게 따끈따끈한 타코야키를 전해주자. 식진 않았겠지 진짜? <laughs> 지금 타코야키가 있긴 한데, 아! 그렇다고 이래 식은 걸 주면 어쩌겠노? 따끈한 걸로 다 했어. <laughs> 와! 이런 거 제대로 반영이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와, 이거 신기하다. 설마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거 그냥 다시 강제로 못 들어가나? 식었지만 맛있게 먹그래 이러면서? <laughs> 정말 못 들어가나? 갑자기 궁금해진다. 아, 못 들어가는 것 같아. 그렇지? 어. <laughs> 야, 설마 이렇게 식은 거를. 어허허허허. 재밌네, 재밌네. 가자, 다시. 자, 다시 사자.
いらっしゃいませ。
손님, 마침 잘 왔어요. 간 만들어 따끈따끈한 타코야끼 있어요. <laughs> 아까도 샀었는데 말이야. <laughs> 30분, 45분? 그 정도 걸렸나? 그럼 사야지. 아, 따끈따끈한 타코야끼 하나 더. <laughs> 다 식은 타코야끼가 인벤토리에 추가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감사합니다. 식기 전에 드세요. 식기 전에 드시라는 게 설마 진짜 그럴 줄은 몰랐지. <laughs> 아, 보통 이런 거는, 이런 스토리 아이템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 적정 온도가 유지되는 법이잖아. 설마 이렇게 시간이 들 줄이야. 제가 이거 전투하는 것도 안 되겠다. 빨리 그 마코토한테 타코야끼를 전해줘야지. 지금 쫄쫄 굶고 있다고 창고 안에서. 자, 이번에야말로 따끈따끈한 타코야끼다. 따끈따끈한 타코야끼를 사왔대. 이거 먹고 여자가 좀 진정을 찾으면 좋을 낀데. <laughs> 언제까지 여자라고 할 거야? 슬슬 마코토라고 이름으로 불러도 되잖아. 약간 타깃과의 거리를 좁히지 않기 위한 수법인가? 그럴 거면 타코야끼를 사주지 말아야지.
おう、買うてきたで。たこ焼きや。
아, 따끈따끈하대.
ありがとう。
배고팠지? 미안해.
少しは落ち着いたんか？
うん。
뭐 그래도 정신을 추스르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을 거야.
でも、お腹すいた。
알았어, 기다려.
それでええんや。人間、腹に物を入れんと力が出ん。待っとけ、今食わしたるわ。
따끈한 것도 있고 식은 것도 있는데 어떤 거 먹을래? 식은 타코야끼도 생각보다 괜찮아. 요리는 식었을 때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거랬어. <laughs> 여기서 담배를 피냐? 좀 구석 가서 펴라, 기왕이면.
あ？
응?
あなたは、目どうしたの？
아, 마지막의 눈에 대한 거?
ん？
その、片目がなんで見えなくなったのかなって。
구체적인 과정은 모르지만 뭔가 물리적으로
うん。俺の場合は怪我っちゅうかな。事故みたいなもんで、もう完全に潰れてもうた。
안대를 벗었을 때도 한쪽 눈을 감고 있으니까.
そんな。
もう一つの目は残っとる。別にそれで十分や。
저 눈을 하고도 다트 같은 거 잘 던지니까. <laughs>
かわいそう。
응?
な？
딱하다고? 마지막아? 마지막을 동정해주는 시선.
アホか。お前の方がよっぽどやろ。
그니까.
私の目は心因性だからいつか治るかな。
아, 눈,
リーさんが。
そうなんか？
그렇지. 저렇게 말하는 거 보면 언젠간 낫겠지?
なら望みはまだあるっちゅうことやな。
이 게임에서?
よかったやないか。
저런 거는 뭔가 트라우마를 극복하거나 하면은 눈이 낫는다고.
あな たの目は
もう慣れとる。そない不自由しとらんわ。せいぜい男前が台無しになっただけや。
<laughs>
男前なんだ。
저런 능글맞은 농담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마지막란 말이지.
目が 揃っとったらな、お見せできんのが残念やで、ほんま。
그래, 지금도 나이프 같은 그 눈매의 소유자인데.
うん、残念。
그거 키류인가? 아무튼.
少しは笑えるようになったか。
다행이네.
うん？
응?
なんやお前、時計しとるんか。
시계.
え？
뭔가 시계 차고 있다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見えへんのに、けったいなやっちゃ。
중요한 건가? 아, 그렇구나. 보이지 않는데 시계를 차고 있다는 거는.
まあね。でも、可愛いでしょ。
응?
せやか ら見えへんのやろうち ゅうとるやろが。
아, 설마 눈이 안 보이게 되기 전부터 디자인을 알고 있는 건가?
ま
뭔가 추억이 담긴 물건이라던가.
わかってるよ。でもね、これ、オルゴールの曲が鳴るの。
오르골.
それがまた可愛くって癒されるんだ。
うん、どないのて。
그러네. 안쪽에 오르골처럼 생긴 게 보이네.
今は鳴らない。だって、時計が壊れてるから。
なんや ね
저 시계도 마코토의 눈과 함께 고쳐지려나?
でも、捨てられないものってあると思わない？
고쳐지겠지? <laughs> 응?
他人から見れば全く意味がないけど、自分にとってはなんだかすごく大切っていうか。
그치. 내가 물건을 안 버리거나 그런 타입은 아닌데 그래도 소중한 거는 계속 가지고 있고 싶으니까.
目が見えな くなって、時間もわからなくなって、時計も壊れて、音も出なくなって。だから分かってるよ、そんなもの必要ないって。でも私がまだ元気だった頃の証なの。
하, 건강했을 때의 징표.
それを捨てちゃったら、私は
저 작은 손목시계가 마코토의 버팀목이구나.
本当に。
ん。お前、
でもまたあのオルゴールの音聞いてみたい。
わかるで。
지금 흘러나오는 이 피아노 곡이 그 오르골 소리라던가.
捨てられんかったら持っとりゃええ。持っとりゃきっといつかええことある。
상냥해!
いつか
킬러가 아니야, 이 인간!
いいことか。
아,
うん？どないした？
응?
やっぱり違うよね。そんなものにこだわってるから、いつまでたっても私には現実が見えてないんだ。
뭐야, 시계 풀었어? 왜? 아니, 집착이 아니라 살기 위한 버팀목은
おい。
い いの、ありがとう。
필요해, 누구나.
あなたの気持ちは嬉しいよ。感謝してる。
そうやない。お前が必要やと思うんやったら必要なんや。本当にそう思うんやって。
그 아버지의 지갑에 들어있는 가족들의 사진 같은 거라고.
大丈夫。私、強くなる。強くならなきゃ。
과거를 떨쳐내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렇다고 중요한 시계를, 소중한 걸 버리는 것도 좀 그렇잖아. 마지막에 챙기는 건가? 용호 반점에 맡겨서 고쳐달라 하자. <laughs> 고쳐주려나?
せや、まだ言うとらんかったけどな。
아니면은 그 하이퍼 레플리카 크리에이터의 그 사람.
リーのおっさんは、なんややることがある言うとったわ。
<laughs>
それが済んだらここに迎えに来させる。それまでもう少しの辛抱や。
うん。どこ か行 くの？
끝까지 담배 들고 있네. 꺼라. <laughs>
そろそろ仕事の時間なんや。
그랜드? 그렇다고 이런 창고 안에 마코토 혼자 두는 것도 좀 그렇지 않나? 눈도 안 보이는데.
佐川って名前に聞き覚えあるか？
어? 사가와?
近江連合の極道や。
마코토한테? 사가와란 이름. 사가와가 마코토를 죽이라고 명령했지.
知らない。
모른다 그러고.
そうか。佐川も誰かに頼まれただけかもしれんな。
아, 하청에 하청.
けど、なんでお前みたいなんが極道に狙われるんや。
마코토를 노리던 그 사람들이랑은 상관이 없겠지 아무래도?
あなたは、そ の佐川って人に脅されてるの？
似たようなもんや な。
상사예요. 못된 상사.
けど、俺はお前を殺すことで褒美をもらえることになっとった。東上界に戻れるっちゅ うな。
아, 동성애 말하는구나.
登場。
아직 yakuza라고 말은 안 했었지?
いや、お前は知らんでええことや。
아, 말 안 하는구나.
じゃあ、もしこのまま私を殺さずにいたら、あなたはその yakuza に殺されるの？
大丈夫や。リーのおっさんがなんや考えがある言うとった。う まく いったらお前も俺も、もう殺されんで済むっちゅう話や。
구체적인 설명은 안 했지만.
本当に？
아,
お前んとこの店長やろ。
제대로 된 얘기일까?
信じたれや。ほな、仕事が終わったらまた来るで。ええな。
うん。
네가 엄청 진지하게 얘기했어서 솔직히 깔끔한 방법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도 일단 믿을 게 리밖에 없으니까 믿어야지 어쩌겠어. 아, 석양이다. 그렇지. 응? 그랜드에 잠깐 들르기 전에 야마가타가 말했던 캬바클럽이란데 잠깐 가볼까? 캬바클럽 드디어 나오는구만. 이 근방이라면 법안사 골목 쪽에 있을라나? 잠깐 가보자. 법안사 골목? 어디야? <laughs> 그렇게 세밀한 부분은 아, 여기구나. 바로 앞이네. 아, 이런 곳에 카드가! 쿠리바야시 리리. 오케이. 아, 이쪽 나가는 길로 제대로 작동을 하는 거야? 하는구나. 여기서 우회전. 여긴가? 어, 깜짝아.
いかがですか、お客さん。
예?
ちょっと遊んでいかれませんか？
저요? <laughs> 이 사람 여기가 캬바클럽?
うん？
私、この店の店長のヨーダと申します。
캬바클럽이 굉장히 뭔가
今なら当 店ナンバーワンの女の子をお付けできます よ。
자리가 안 좋지 않아?
いかがです？
이런 골목길의 클럽이라니? 선샤인이라. 이런 곳에 이런 가게가 다 있었네.
この店はキャバレーか？
いえ、うちはキャバクラになります。
캬바클럽.
キャバクラか。ちょうどええわ。まだ遊んだことあらへんのや。
캬바클럽과 캬바레에 대한 차이점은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거야?
でしたらこの機会にぜひ。楽しいですよ、 キャバク ラ。
<laughs> 난 아무리 생각해도 캬바레 축소판이 캬바클럽이라는 느낌이라. 네, 모르겠다. 야마가타가 아무 이유 없이 권했을 리가 없겠지. 틀림없이 뭐가 있을 기다. 한번 들어가 볼까?
わかった。案内頼むわ。その代わり、ちゃんとナンバーワンの子つけてくれや。
もちろんです。さあどうぞこちらに。
이래놓고 넘버원이 엄청 뭐랄까 개성 넘치게 생겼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내부는 깔끔하네. 괜찮네. 자리가 안 좋네 이 가게. 뭐고 이 가게? 이게 뭐가 유행이란 말이고? 손님이 내밖에 없는데 아직 초저녁이라서 그런 건 아닌 거지? <laughs> 그냥 손님이 없는 거지?
お客様、お待たせしました。
응? 응. 그래서 에이스는?
当店ナンバーワン嬢ゆきちゃんです。
오, 유키.
どうも、ユキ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응, 무난하게 귀엽게 생긴 것 같은데?
おう、よろしくな。
청순 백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뭐 넘버원 치고는 너무 수수한데 이게 넘버원이면 다른 멤버는 궁금하다.
それでは乾杯しましょうか。乾
おう、おう。
아, 이 사람은 왠지 그거 아닐 것 같아. 그 뭐냐, 섹시 여배우가 아닐 것 같아.
杯。
연기가 잡혀있네. 게다가 첫 등장에 이렇게 더빙이 되어 있고 마리나는 더빙 안 돼 있었잖아.
이 아가씨가 진짜로 넘버원 맞는 기가? <laughs> 대화가 안 돼.
すみません。私こんなんで。
ああ、いや 別にええけど、でもほんまにあんたナンバーワンなんか？
직원 실력도 떨어지고 자리도 나쁘고.
ええ、一応。
혼자 있어서 넘버원이라던가 그런 거 아니지? <laughs>
ただ、この店に在籍してる女の子、私を含めて3人しかいないんですけど。
아, 거기서 넘버원.
3人？
그게 그거네.
ちょっと少なすぎやろ。道理で寂れてるわけやな。
아, 이런 가게면은 적어도 자리당 하나에 여유 한두 명 정도 추가하면은 되려나?
はい。ちょっと前まではそれなりに繁 盛してたみたいなんですけ ど、ファイブスターが現れてからはずっとこんな感じで。
뭐야 뭐야 뭐야, 파이브스타는. 야! <laughs>
ファイブスター？何やそれ。
너 이거 설마 그거냐?
蒼 天堀ファイブスター。
<laughs>
蒼天堀のキャバクラを牛耳っている人気キャバクラ店5店舗のオーナーたちの総称です。
가무로초의 5 billionaire 같은 게 튀어나왔다.
彼らが蒼天堀に出店してから、この辺りにたくさんあったキャバクラはどんどん閉店に追いやられてしまって。
<laughs> 에, 그렇구만.
閉店ってどうしてや。そんなに人気なんか、そのファイブスターっちゅうやつらの店は。
그것뿐만이 아니겠지.
も ちろん5店舗はどれもすごい人気です。
뭔가 더러운 수법을 쓰겠지. 그 집단이랑 비슷하면은.
ただ閉店に追いやられた理由はそれだけじゃなくて、
それだけじゃない？なんや。
簡単に言うと嫌がらせですかね。
아, 영업방해.
嫌がらせ？
もう嫌がらせするのもいい加減にしてくださいよ。
말하기가 무섭게 바로 찾아왔네.
うん？
毎日毎日朝から晩までいたずら電話したり、営業中に騒いで邪魔をしたり、もううんざりですよ。
한가 한가 저놈들.
健全な勝負で負けるなら納得しますけど、こんなやり方卑怯ですよ。
승부?
<laughs> 失礼な人ですね。その嫌がらせをやっているのが我々だという証拠はどこにあるんです？
이번에도 개성 넘치는 놈이 등장했다.
ないでしょ
なんやあいつ。
뭐 그래도 5 billionaire 쪽이 좀 더 강렬했으려나?
あれ がさっき言った蒼天堀ファイブスターですよ。
ほう。あれが。
あいつは蒼天堀ファイブスターの一人、クラブマーズ店長 の日野という男です。
클럽 마스.
クラブマーズはこの辺りのお客さんをほぼ独占しているお店で、近所にあるうちの店に圧力をかけ続けているん です。
마스면은 설마 그건가? 태양계 수금지와 목토 1000의 명 걔네들?
ほう。
세일러문이야? <laughs>
証拠なんかないけれど、あんなひどいことをやるのはあんたたちに決まってるだろう。うちの店が立ち退けば、この蒼天堀のキャバクラが全てファイブスターのものになる。 あんたらの狙いは そ れなんだろ
여기 말고 다른 데는 다 망한 거야 그럼?
なんだ、そこまで分かってるんですか。なら話が早い。さっさと立ち退いてくださいよ。
대체 그 점박이 코트는 어디서 사는 거야 너? 재킷에만 있는 게 아니라 셔츠랑 넥타이에도 점이 박혀있잖아.
もちろん 今なら それ相応 の 立ち退き費用と謝礼はお支払いしますよ。
어떻게 된 거야?
ただこれ以上立てつくようなら話は別ですがね。
<laughs> 옷이랑 볼에 있는 연지 때문에 전혀 위협이 안 돼.
こ んな薄汚れた店に金を出し てやると言ってるんだ。
<laughs> 나쁜 놈인 건 알겠는데.
悪い話じゃないでしょ
断る。
<laughs> 뭔가 열받아.
あんたらのせいでどれだけの同業者たちが苦しんだと思ってるんだ。
컬러링의 포지션상 이 녀석은 그건가?
あんた らみたいな卑怯で汚い連中に蒼天堀は独占させない。
오라강 포지션. <laughs> 잘한다 점장!
う。うん、 さすが は かつて人気店だったサンシャインの店長。
히노 따위한테 지면 안 돼!
他の店のように簡単には落ちないみたいだね。まあいい、今日は引き上げましょう。ただ次会う時には結論を聞かせてもらいますよ。
뭐 그때쯤에는 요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상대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何度来ても同じだ。
<laughs>
私の結論は変わらない。
はあ、頑固ですね。まあそう言わずにまたご挨拶させてくださいよ。
이 정도 고집 있어야 선샤인을 칭할 수 있는 거야. 니들 다 내 아래야.
ああ、そうだ。
<laughs> 뭐야 이번엔.
そういえばあなたの娘さん、東京に住んでいらっしゃるんですね。
와, yakuza냐?
いや ー、可愛くてびっくりしましたよ。
그런 짓까지 하게? 영업 방해 수준을 넘었잖아 이거.
いやー、それにしても心配ですよね。
그것보다 딸이랑 별거 중이구나 아버님.
あんな可愛い娘さんがもし万一誰 か に襲われ た りしたら。
<laughs> 뭐 딸한테 이런 일 하는 걸 보이는 것도 좀 그런가?
お前、娘に何かする気か。
さあ、私は別に何も。
도지마조야? <laughs>
ただそう いうことをする輩がいないとも限らないですよね。
히노와 아와노의 공통점이 또 하나 있다. <laughs> 아 웃겨.
このご時世ですから。くれぐれもお気をつけて。ではまたお伺いしますゆえ。
그래, 나중에 보자 빨간 돼지.
くそ、私はどうすればいいんだ。
店長。
이제 여기서 마지막아 나설 차례인가? 마지막아 그랜드를 살려낸 경영 스킬로 이 케바클럽 선샤인을 살려내는 거지.
どうすればいいんだろう。
いろいろ大変みたいやな、店長。
아, 도와줄 것 같은데?
あ、お客さん、すみません。
자기 스스로.
お恥ずかしいところお見せして。
그것까지는 아닌가?
気にするな。
それにしてもなんなんやあいつ。
<laughs>
蒼天堀ファイブスターだったか。
그러고 보니까 야마가타가 캬바클럽 했다가 망했다 했잖아.
なんであんたの店をそこまで狙ってるんや。
蒼天堀ファイブスターはお互い手を組んで 蒼天堀 のキャバクラを全て自分たちの店だけで独占しようとしているんです。
저 파이브스타 때문인가? 야마가타 씨가 파이브스타 따위한테 졌다고? <laughs>
もともと蒼天堀にはキャバクラという勢いのある新しいビジネスの波に乗るべくたくさ んの店が出 店していて栄えていました。
부동산처럼 땅 싸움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캬바클럽 싸움에 그런 세력이 필요한가?
しかし彼らファイブスターは手段を選ばず、金を使った引き抜きや嫌がらせ、暴力による圧力などで次々と他の店を飲み込んでいきました。
어.
その結果、蒼天堀に残っているキャバクラは彼らの5店舗とうちだけになってしまったんです。
경찰들은 일 안 하냐?
なるほどな。
<laughs> 다른 데서는 통하는 말인데.
そ うなりゃ確かにあんたの店を乗っ取って完全独占したくもなるわな。
허.
しかしなんであいつらはそ んなことをしてま で蒼天堀を独占したいんよ。
경찰의 법을 적절하게 피해서 이러는 거겠지 뭐. 그러니까.
詳しいことは分かりませんが、噂では蒼天堀のキャバクラを独占することでキャバレーを潰す力を手に入れたいらしいです。
응? 캬바레를 뭉갤 힘을 얻기 위해 캬바클럽을 모으고 있다?
キャバレーを潰す？
그랜드가 위험하다.
はい。なんだかんだで夜の街で未だに大きな力と金を持っているのはグランドなどをはじめとする大型店キャバレーです。
그랜드랑 오디세이가.
彼らはそのキャバレーを打ち破り支配することで、そこ に渦巻く金や利権、人脈など をごっそり手に入れたい。
뭐 이 시기가 그런 시기인가? 캬바레에서 캬바클럽으로 넘어가는? 그래도 이런 야생적인 느낌은 아니겠지.
新 興勢力であるキャバクラを完全独占することでキャバレーに対抗する力を手に入れたいんだと思います。
아무리 그래도. 에, 뭔가 그럴싸하네 이건.
なるほどな。キャバクラだけでなくキャバレーまで独占できれば、実質的に街全体を支配しコントロールすることも可能かもしれん。
오미연합은 뭐라 안 하냐? <laughs>
でもそんな野望のために我々がひどい目に遭うなんて納得がいきませ ん。
가끔가다 yakuza가 없는 것처럼 행동해 얘네.
あいつらに屈することだけはしたくない。
<laughs>
でも度重なる嫌がらせと圧力で正直営業どころじゃなくなっていまして、お店もこの通りひどいものでしょう。
まあお世辞 に もいい状態とは言えんな。
이 시간에 손님이라고 부를 만한 게 마지막 혼자라는 건 좀 그렇지.
これでも少し前まではこの地域のキャバクラ では一、二を争う人気店だったんです。
어, 그래? 자리는 문제가 아니었구나.
でもあいつらによる店内での迷惑行為の連続でお客さんも離れてしまいましたし、女の子もほとんど引き抜かれてしまいました。
어.
このままではいずれにしても近いうちに。
うちの店は潰れます。もう奴らの要求を飲むしかないんですかね。
그러니까
あんな奴らの悪事に屈してしまうのはすごく悔しいんですが。
우리들은 불쌍하니까 도와달라고 어필하고 있어. 소텐보리가 어떻게 되든 내 할 바 아니지만 그딴 자식들이 멋대로 활개치게 놔둘 수는 없는 기라. <laughs> 어떻게 되든 알 바 아니라면서 뭔가 애정이 생겨나고 있잖아, 소텐보리에. 게다가 이대로 놈들을 계속 놔두면 나중에 그랜드의 경영도 어려워지고 덩달아 내까지 귀찮아지게 뻔하겠지. 근데 사가와한테서 받은 미션을 완벽하게 수행하면은 그랜드 버려도 되잖아. <laughs> 그랜드까지 소중하잖아 이젠. 뭐 그래도 무너지면 문제 생기는 건 맞나? 갸바클럽이란 사업에도 관심이 있으니까 공부 삼아서 한번 발벗고 나서볼까?
しゃ あないな。
결국 도와주는 거냐?
店長、俺が手伝ったるわ。
키르는 휘말렸다는 느낌인데 마지막은 자기가 직접 뛰어든다.
実は俺はファイブスターが狙っているキャバレーグランドの支配人なんや。
밝히는구나. 대단하지? 마지막아 돕는다는 건 사실상 그랜드가 이 싸움에 뛰어드는 거랑 똑같다고?
グランドの支配人っ て確か敏腕と噂のあなただったんですか。
야, 이렇게 안 됐은 사람을 왜 못 알아봐?
俺としても そのファイブスターとかいうやつらにこれ以上力をつけられても困るし、何よりもまずそいつらのやり方が気に食わん。
<laughs> 같은 업계에서 일하면서.
俺と一緒にこの店を立て直して、あいつらを逆にぶっ 潰したので。
아까부터 생각한 건데 <laughs> 뒤에 있는 여자애 뭔가
いいんですか？グランドの支配人さんがこんな寂れた店に協力してくださるなんて。
어색할 것 같다. <laughs>
困った時は お互い様や。
마지막랑 점장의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면서 <laughs>
それに俺もキャバクラっちゅう業務形態に興味もあるからな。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지금?
いろいろ勉強させてもらうで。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客さん。
おっと、自己紹介がまだやったな。真島や。一丁頑張ろうぜ。
잘 부탁해.
真島さんですね。
뒤에 있는 여자아이도
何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 애도 껴줘 제발. <laughs> 준비실
ああ。
3명밖에 없는데 의상은 많다. 신경 쓰면 안 되는 건가? 호, 여기가 백야드구만.
ええ。
네, 직원 대기실 같은 곳이죠. 가게에 관한 사항이나 아가씨들 관리는 여기서 전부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 씨는 우리 가게의 지배인으로 모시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지배인이랑 점장이랑 오너랑 어떻게 구분해? <laughs> 내가 사회생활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매번 거기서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요단은 점장이고 지배인은 모르겠다. 그 약간 매니저 같은 그런 거 하는 건가? 방송으로 따지면은 그거지. 이제 요다가 PD고 마지막아 프로듀서 같은? <laughs> 그런 거 아닐까?
なんやて？
지배인? 갑자기 그런...
ええ。
네, 이미 실적도 있으시고 제가 지배인을 해봤자 가게는 더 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마 씨에게 전권을 맡기죠. 물론 그 대신 저는 점원으로서 마지마 씨를 열심히 돕겠습니다. 부탁드려도 될까요? 알겠다. 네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내도 각오 단단히 했구만. 맡겨도. 정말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지배인님. 여기서도 지배인 소리를 듣는 건가? 이거 괜히 쑥스럽네. 그랜드에서도 지배인 소리 듣잖아 너. 자, 그럼 곧장 캬바클럽의 운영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마지막 씨도 바쁘실 테고 제 설명도 길어질 것 같으니까 원하실 때 언제든 말을 걸어주세요. 아지트다. 수입의 거점이 되는 중요한 장소. 오케이. 알았대. 이제 한번 쭉 설명을 들어야 되는 건가? 길어지려나? 시간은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그 다음 파트에서부터 이제 설명 듣고 캬바클럽 운영도 해보고 합시다. 세이브.